안녕하세요. 창성제리입니다. 이거 보이세요? 무슨 띠도 아니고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낫죠. 이게 뭐냐면 이게 폭이 70mm짜리 7cm짜리 높이의 이게 스티커예요. 그쵸? 이걸 보통 뭐라고 하는 배너 스티커라고도 그러고, 아무튼 긴 스티커. 코로나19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게 그냥 배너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뒤에 배면이라고 하죠. 배면을 이렇게 벗겨보면 끈적끈적하죠. 그쵸? 이거 스티커예요. 그냥 이렇게 떼서 붙이시면 돼요. 제가 사진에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침에 제가 붙여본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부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70mm짜리 배너, 저희가 이런 라벨 다 저희가 다 소싱해서 만든 거고요. 보세요. 깔끔하죠? 이게 지금 흰 색깔도 있고, 또 저희가 이거 보세요. 이건 노란 색깔이에요. 이건 50mm짜리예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좀 확실히 작죠. 5cm짜리. 이건 요즘 안전모에 엄청 많이 붙여요. 안전모에 엄청나게 많이 지금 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보시면 노란 색깔도 요즘 안전모에 많이 붙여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5cm죠. 그렇죠. 5cm짜리 붙인 거고, 요 밑에 거는 24mm, 2.4cm짜리 이렇게 안전모에 저희가 부착도 해요. 같은 이렇게 큰 라벨로 만들었어요. 그렇죠? 이상훈, 이건 투명 라벨이에요. 투명 라벨이고, 그리고 위에는 흰 색깔 A형, B형, 그렇죠? 여기 안전 담당, 요건 24mm 이렇게 부착을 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24mm보다 더 큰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50mm짜리, 그리고 이렇게 70mm 이미지까지 다 같이 넣을 수 있죠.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한테. 근데 보세요. 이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구멍이 이렇게 보이죠? 요거의 단 한 가지 단점 중에 하나예요. 뭐냐면 이렇게 하얀 스팟들이 보인다는 거예요. 이거는 열을 가하긴 가하지만 더군다나 요즘 추운 날씨고 이렇게 큰 글씨, 이게 지금 제가 테스트한 게 무슨 글씨냐면 HY 견고딕이에요. HY 견고딕이 되게 좀 커요, 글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 보이시죠? 흰 색깔처럼 이렇게 구멍이 좀 보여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이렇게 이쁜 이미지, 예, 제가 이미지 따다가 이렇게 붙여놨어요, 테스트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어떻게 하면 70mm짜리 7cm 폭에 100mm, 110cm 폭도 가능해요. 이렇게 5mm 폭에 이런 라벨을 출력을 할 수 있을까 많이 궁금해들 하시고, 또 이렇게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이렇게 스티커 만들어서 붙일 수 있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가 벽에다 붙인 거 다양한 라벨들 보이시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다양한 라벨 70mm짜리, 50mm짜리. 자, 돌아와서 어떻게 하면 출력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건 70mm죠. 그래서 프린터기는 저희가 고덱스 대리점을 하고 있어요. 고덱스 프린터를 사용했고 프로그램도 고덱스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어떻게 출력하는지 방법에 대해서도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선 지금 비디오에서는 이렇게 70mm짜리 이렇게 배너 스티커 직접 만들어서 출력할 수 있는 저희가 라벨, 리본, 그리고 프린터기 다 준비되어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궁금하시면 문의 주시고 실제 출력하는 방법은 제가 조금 이따가 다른 비디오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